여러분들은 혹시 투자 시장에서 고급 정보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초기투자연구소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요, 투자 시장에서 많은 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남들이 잘 모르는 고급 정보의 특징 4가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고급 정보를 내 기회로 만들려면 고급 정보가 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면서 고급 정보의 특징 4가지 꼭 숙지하셔서 내 앞에 다가온 그 고급 정보를 꼭 잡아서 큰 기회를 만드실 수 있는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공유드리면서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고급 정보에 대한 정의부터 같이 이야기 나눠볼게요. 고급 정보는요, 쉽게 말해서 큰 돈이 되는 정보입니다. 네. 아무리 고급 정보라고 해도 돈이 안 되면 뭐가 돼요? 네. 사기죠, 사기. 예. 남들은 모르는데, 이게 돈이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사기가 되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이 고급 정보는 남들이 모르지만 큰 돈이 돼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거를 고급 정보라고 정의를 내려봤고요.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고급 정보를 찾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첫 번째, 네이버 검색입니다. 혹은 최근에는 뭐 구글 검색도 많이 하시죠. 네. 그래서 <laughs> 우리가 뭔가 잘 모르는 걸 할 때 쉽게 하는 게 바로 검색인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심지어는 우스갯소리로 파워 블로거들도 모임을 할 때 맛집을 찾으려고 네이버 검색을 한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뭔 소리냐면 파워 블로거는 돈 받고 리뷰 써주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 맛집이라는 게 <laughs> 어떤 곳인지 그 실상을 알면서도 막상 또 자기들이 갈 때는 검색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누구나 쉽게 접근하는 것이 바로 네이버 검색입니다. 그런데 과연 검색을 통해서 고급 정보를 찾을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자, 두 번째는 커뮤니티입니다. 대표적으로 네이버에 네이버 카페가 있죠. 그리고 카카오에는 오픈 채팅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에 가가지고 내가 최근에 이런 걸 알게 됐는데 이거 괜찮냐? 혹은 뭐 좋은 정보 있으면 좀 주세요 라고 글을 올립니다. 네. 자, 이 커뮤니티, 누구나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이 커뮤니티에서 정말 고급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주변 사람. 네. 우리가 또 쉽게 주변에 자주 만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또 의견을 많이 묻습니다. 이 커뮤니티에다가 의견을 묻는 것처럼.
그런데 이 주변 사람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주위에 훌륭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다면 고급 정보를 얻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런데 <laughs> 객관적으로 내 수준하고 좀 비슷한 사람들이 주위에 있다면, 이 고급 정보를 과연 얻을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1, 2, 3번의 공통점은요, 아무래도 정말 돈 되는 정보를 이렇게 오픈된 공간에서 누구나한테 쉽게 노출을 하겠냐는 거죠. 네. 설사 노출을 한다고 해도 그것이 사람들한테 그다지 익숙한 내용이 아니면요, 사람들은 그것을 고급 정보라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네. 실제로도 비트코인 있잖아요. 비트코인 <laughs> 관련된 블로그가 2013년? 4년? 네. 그때 100만 원도 안 할 때 그 비트코인이 좋다는 거에 대해서, 가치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올린 블로그들이 있더라고요. 네. 근데 우리가 그때 그것을 봤다고 한들 그 비트코인을 사고 싶은 마음이 들었겠냐는 거죠. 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이 된 게 아니었으니까, 익숙하지 않았으니까 그런 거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경험했던 이 고급 정보라는 거, 예, 큰 돈 되는 고급 정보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받아들이고 활용을 하는지 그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이 고급 정보에 대한 감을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주식인데요. 제가 아시는 분 중에 주식으로 큰 돈을 버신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상장 주식과 함께 비상장 주식에도 큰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이 비상장 주식에 큰 관심을 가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남들이 잘 모르는 고급 정보, 그를 통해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비상장 주식으로 10배 이상 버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네, 그런 기대 심리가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비상장 주식을 그렇게 적극적으로 한다는 거는 그만큼 뭔가 다른 사람하고는 다른 뭔가 마인드, 멘탈, 기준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어느 날은 어떤 종목에 그게 상장 기업이었어요. 상장 기업이었는데 사람들한테 그렇게 주목받지 않는, 예, 굉장히 저가의 그런 종목이었는데 거기에 내부자를 좀 알고 계셔서 내부자 정보를 이제 들었다고 저한테 이제 공유를 해주신 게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그 회사에서 그 전날 카카오하고 미팅을 했대요.
그리고 그 정보를 가지고 투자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네. 카카오하고 뭐 하는데요? 카카오하고 뭔 얘기 했는데요? 네. 그런데 그런 내용은 일절 모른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 같으면 그 정도 그 정보를 가지고 투자할 수 있었겠어요? 근데 그분은 투자를 하시더라고요. 예. 물론 뭐 그거 하나만 있진 않았겠죠. 최소한 뭐 이 종목이 뭐 하는 종목인지 정도는 알고 계셨겠죠. 어쨌든 그래서 정말 베팅을 하셨는데 이게 한 달 뒤에 정말 한 네다섯 배가 오르는 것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고급 정보라는 거를 인식하는 거하고 이렇게 실제로 고급 정보를 활용해서 수익을 얻는 사람들이 인식하는 고급 정보가 어떻게 다른지, 예, 한번 그 감을 잡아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부동산이에요. 예. 주식에서 그 불확실성이 높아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게 비상장 주식이라면 부동산에서도 이 불확실성이 굉장히 높아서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땅입니다. 예. 우리가 다 눈에 보이는 그 아파트, 뭐 상가 이런 건물 같은 경우는 사실 누구나 눈에 보이기 때문에 땅보다 불확실성이 줄어듭니다. 예. 그래서 이 땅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률이 훨씬 더 큰 것으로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신데요. 실제로 제가 만났던 그 경기도 평택의 어떤 투자자분은요, 경기도 평택에 들어서는 그 신설 철도 역사가 있어요. 네, 서해선이라고. 그게 일종의 KTX 역사 같은 건데 그 역사가 생기는 반경 500m 안에 있는 농지를 투자를 하셨어요. 네, 한 2015년 그때쯤. 근데 그때만 해도 한 그 농지 가격이 뭐 평당 한 50만 원? 예, 좀 안 될 때였어요. 그런데 이분이 여기다가 베팅을 한 거죠. 그런데 최근 그 이 평택의 그 역세권 그 반경 500m 근방에 있는 이분이 사신 땅 근처에 있는 땅은요, 평당 뭐 200만 원 넘어서 300만 원이 넘어서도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거의 뭐 한 네다섯 배 이상 된 거죠. 예. 그래서 이분이 여기에 투자하신 근거는요, 여기가 역세권이라고 뭐 그림이 딱 그려진 것도 아니고 뭐 여기가 상업지가 될 거라고 누가 보장을 해준 것도 아닌데 이 역세권이기 때문에 상업지가 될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내 땅도 상업지의 가치를 가지게 될 가능성을 보고 베팅을 한다고 하셨어요. 예.
실제로 상업지 같은 경우는 주변의 주거지, 다른 용도의 어떤 땅들보다 건폐율, 용적률이 높아서 똑같은 면적이라면 훨씬 더 높은 가치의 금싸라기 땅이 되는 것이 통상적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역세권에 있는 어떤 부동산을 굉장히 탐내하죠. 그렇지만 그게 100% 보장을 받고 이렇게 투자를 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많은 분들이 땅 같은 경우에 이 땅이 용도가 확정이 되고 그 위에 건물이 올라가야지만 가치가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기대 심리를 가지신 분들이 있으면 여기에 실제로 용도 변경이 되지 않아도 건물이 올라가지 않아도 가치가 이렇게 오르는 모습을 왕왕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암호화폐인데요. 예. 제가 그 암호화폐를 처음 투자했던 2018년 말 같은 경우에 비트코인이 400만 원, 500만 원 이렇게 할 때였어요. 예. 그래서 이때 제가 투자와 관련돼서 여러 사람들을 만날 때였는데 여기서 제가 굉장히 남들이 잘 모르는 어떤 사이트를 알게 됩니다. 예, 그게 비트코인의 수를 많이 가진 계좌들을 볼 수 있는 사이트였는데요. 사실 제가 비트코인 얘기는 들어봤지만 그 사이트는 그때 미팅을 하면서 처음 알게 됐어요. 네, 그래서 사실은 제가 그동안 주식이나 부동산 등을 많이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 큰 손들이 이 시장에 들어와서 시장을 키우는 거의 중요성을 많이 깨닫고 있을 때였죠. 그래서 이 비트코인 계좌를 보유한 이 사이트를 봤을 때 이거를 고급 정보라고 저는 인식을 했던 겁니다. 네, 그래서 1,000만 원 아래에서 베팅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 고급 정보라는 거의 특징 네 가지를 이제 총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고급 정보는 많은 사람들이 아는 정보가 아닙니다. 예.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아는 거는 가치가 있겠어요. 예. 있을 수도 있겠지만 먹을 게 많이는 없겠죠. 그래서 왜 우리 우스갯소리로 그러잖아요. 에휴, 내가 알면 다 끝났네. 이런 약간 자조 섞인 얘기들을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요. <laughs> 예, 그래서 고급 정보를 참 얻기 힘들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이런 고급 정보를 알기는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요, 불확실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한다는 거는 아무래도 심리적인, 불확실성을 이미 줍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이거에 대한 정보가 이제 인터넷에 올라온다고 할 때도 이게 망하거나 잘 되거나 이렇게 뭐 아니면 도로 표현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까지도 0이 된다는 사람들 있잖아요. <laughs> 예. 그렇게 보면 100% 이게 안전한 상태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고급 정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뭐 지금은 이제 0이 된다는 사람들이 훨씬 많이 줄었죠. 비트코인 0이 된다는 사람들이. 근데 제가 투자를 했던 2018년도에는 그 0이 된다는 사람들이 훨씬 많았고요. 그때는 뭐 JP모건, 지금 굉장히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기관 중에 하나인데 그 기관도 그때는 맨 사기라 그러고 고객들 모아놓고 투자하지 말라고 한다 그러고 뭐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그리고 뭐 2011년도로 가면 더 심했겠죠. 그때는 비트코인이 10,000원도 안 할 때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될 거는 이 큰 돈 되는 고급 정보는요, 불확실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주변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네. 이렇게 불확실성이 높다 보니까 평범한 대중들의 반응이 어떻겠어요? 평범한 대중들의 특징이 어때요? 네. 그 언론 기사에 굉장히 휘둘립니다. 거기 막 좋은 기사 나오면 막 환호하고요. 나쁜 기사 나오면 막 진짜 불안해서 막 어쩔 줄을 모릅니다. 예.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거의 뭐, 크게 좋은 반응을 기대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무관심하거나 굉장히 부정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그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 제 주변에도 30대 어떤 여성분이 있어요. 이분이 뭐 다른 투자에는 굉장히 적극적인데 암호화폐에는 아직도 굉장히 부정적이신 이유가 이게 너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화폐 가치가 자기는 없을 거라는 거예요. 예. 고맙죠. 이런 분들 보면. <laughs> 예, 이분들 때문에 아직도 싸게 살 기회가 이제 많이 있었던 겁니다. 어쨌거나 이 주변 사람들, 예, 전문가 아니죠. 예, 그래서 <laughs> 이분들의 반응은 반대로, 예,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불안감이 굉장히 큰 시장이에요. 예. 그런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게 이 불안감이라는 거는 두 가지가 있어요. 근거 있는 불안감이 있고요. 막연한 불안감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에게 불안감은 어떤 불안감이다? 막연한 불안감이에요. 예. 공부 안 해가지고, 예. <laughs> 그런 거죠. 예. 근데 근거가 있는 불안감이라는 거는 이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100% 안정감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알고 있는 고급 정보, 예, 이 근거가 있기 때문에 불안하기는 하지만, 예, 믿고 버틸 수 있는 힘을 주는 그런 불안감입니다. 예.
그래서 막연한 불안감을 가진 사람들은 고급 정보를 알고 있다고 해도 떨어지면 바로 불안해 죽습니다. 그래서 이제 손해보고 팔죠. 그런 실수들을 많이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고급 정보의 특징 4가지를 보시면 실제로 제 주변에도 이런 것들을 잘 아시는 분들은 요거와 반대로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했을 때 너무 많이 안다. 그런 관심 별로 안 가지고요. 그리고 불확실성이 별로 없다 해도 별로 관심 안 가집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너무 좋다. 이래도 관심 안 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고급 정보가 뭔지를 아시는 분들이죠. 저 역시도 그렇습니다. 제가 투자 호갱이로 몇 년을 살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수억 원의 돈을 날려보면서 제가 <laughs> 진짜 엄청나게 반성을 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체질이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정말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그 고급 정보를 활용하시는 분들처럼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좋게 얘기하지 않는 것에 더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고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체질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그 고급 정보의 4가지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들도 투자 시장에서 큰 수익, 더 나아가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초기투자연구소였습니다.